안녕하세요, 길코치입니다. 여기 천구백구십구 년생 고작 스물네 살의 어린 무에타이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 전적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어린 선수와 대결했던 많은 선수들이 그의 무자비한 킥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늘은 원챔피언십 무에타이 페더급 챔피언 타완차이의 킥이 왜 강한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킥의 가속도. 뉴턴의 운동법칙 F는 엠에이를 들어보셨나요? 힘은 물체의 질량과 가속도의 곱이라는 의미입니다. 왜 뜬금없이 뉴턴의 운동법칙을 얘기하냐고요? 질량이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힘을 극대화하려면 가속도를 극대화해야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고작 팔 그램 남짓의 구 밀리미터 총알의 위력이 어마어마한 이유죠. 타완차이는 상대방과 체급은 같지만 킥의 가속도가 엄청납니다. 정지 상태에서 순식간에 가속하여 상대를 가격하기까지 고작 몇 프레임 걸리지 않습니다. 반면 상대 선수는 이 정도의 프레임이 걸리는 것을 보면 유의미한 차이를 볼 수 있죠. 저 길코치가 아무리 빠르게 차도 이 정도인 것을 보면 타완차이의 킥은 얼마나 빠르고 강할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타완차이가 킥의 가속도를 어마어마하게 낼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몸통 회전력, 그리고 인간 채찍. 지금 당장 여러분의 허리춤에 벨트를 풀어서 한번 휘둘러 볼까요? 방망이를 휘두르는 것처럼 그냥 휘두르면 그렇게 파워풀하지 않지만 반대쪽으로 강하게 낚아채주면 적은 힘으로도 엄청난 운동 에너지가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채찍처럼요. 채찍의 운동 에너지가 왜 강한지는 이과생 구독자님들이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웬 채찍 타령이냐고요? 타완차이의 킥은 채찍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타완차이가 킥을 차는 시퀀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발 구름과 동시에 몸통에 극단적으로 회전을 주며 발차기를 시작한다. 두 번째, 몸통을 회전시킴과 동시에 팔을 회전 반대 방향으로 강하게 쳐주면서 몸통에 역회전을 걸어준다. 세 번째, 극대화된 탄성으로 킥이 가속하여 상대를 가격하고 원위치한다. 타완차이의 몸을 채찍의 손잡이, 정강이와 발을 채찍의 끝부분이라고 가정했을 때 타완차이의 킥 시퀀스는 채찍과 상당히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몸통의 회전과 역회전의 텀이 다른 선수들보다 굉장히 빠른데 이것이 타완차이 킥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전 적용. 그럼 우리도 타완차이처럼 강한 킥을 찰 수 있을까요? 실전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몸통의 회전과 역회전의 텀을 각각 길고 짧게 한번 차보았습니다.
제가 첫 번째 방법이랑 두 번째 방법으로 킥을 차봤는데 혹시 어떤 킥이 더 강했는지 각각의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 첫 번째 킥은 예비 동작이 없이 쑥 들어온 느낌이었고, 두 번째 킥은 뭔가 힘이 차징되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빡 꽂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일단 그러면 강한 걸로 따지면 두 번째 킥이 조금 더 강했나요?
예, 두 번째 킥은 약간 방어해도 팔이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아,
길코치님께 킥을 맞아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회전과 역회전의 텀을 줄이면 강력한 킥은 물론 강력한 펀치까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뭐 멤버십 영상을 확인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지금까지 타완차이의 킥이 왜 강한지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